트레이서는 비공개고.
이거는 딱 봐도 불개 같은데.
와, 이거 실화야?
Wow, fantastic baby.
얘들아, 착하고 하나 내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버에 와 있는 새끼가 있단 말이야?
파이팅 해봅시다.
트레이서 와있네.
아, 이 씨발.
원투 크라크크 뱅뱅.
뱅뱅뱅.
라자다 라자다 라자다.
야, 얘네 바스 있어, 바스, 바스.
미쳤네.
재워볼게, 재워볼게.
라인 볼래요, 라인?
너 힐 밴인데?
와, 힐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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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봐봐 힐벤 싸봐 힐벤 싸봐봐.
나도 힐 밴, 나도 힐 밴.
야, 다개피.
오, 라인 라인 개피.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걱정 와주세요. 바스 여기 왔어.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오씨, 어이. 애들 봐라. 일선 이거 죽을 것 같아. 빼야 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윈스턴 죽어요 윈스턴 죽어요.
죽었네. 그럴 수 있어요.
올라이, 라라. 이 미친 새끼.
와, 얘네. 아나 아나 봐줘야 되는데 아나.
저쪽, 뭐야, 하나.
카.
상대 하나 뒤야,
아, 뭔가 좀 안 됐다. 아이고.
아, 필. 아나 컷?
나이스.
아나 잘라놨어.
아주 좋아.
아, 이거 안 죽네?
아, 비벼볼까요 비벼볼까요 비벼볼까요?
바스 올라왔다. 바스 올라왔다.
아이고. 아, 나, 나 지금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나 없으니까 바로 가면 돼.
잠시만.
아나 없으니까 바로 가자. 야, 자리 필.
우리 아나가 없다고, 우리 아나.
우리 하나.
아, 이거 바스 좀 같이 봐줄래?
바스 재워볼게.
루시오 필.
바스 개피, 바스 개피. 겐지 있는데, 위에?
어, 뭐 위에 있다, 겐지.
벌레 퇴치 스프레이 갑니다.
괜히 잡으러 갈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여기. 나 있는데. 음.
나이스.
나이스.
이거 통일로, 이거 통일로.
도망가, 친구야.
동물 강하네요. 동물 강한 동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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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 뒤져버려.
자리야, 자방 없는데?
너 죽겠는데, 동영아? 힐 밴이었어?
아, 힐 밴, 씨발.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인 나가 라인
아, 막았다.
와, 나이스.
나가 잘가 라인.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조심.
와, 지렸다.
뭐야, 방벽.
벌레 퇴치 스프레이 갑니다. 벌레 퇴치 스프레이.
맥크리. 맥크리필, 맥크리필.
오케이.
아, 나이스.
나 살려줘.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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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좋았다.
벌레 퇴치 스프레이 벌레 퇴치 스프레이.
왔어.
좋았다.
야, 와, 라, 라인 존나
튕겨내버렸어, 겐지.
나이스!
화났다.
와, 나이스.
아.
와, 씨.
야, 우리 불이 죽었어. 힐러 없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나이스.
힐러 없다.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죽었다, 죽었다.
맥크리 온다.
맥클 굴러가, 맥클 굴러가, 맥클 굴러가.
어, 깨비.
나이스 위도우 메이커.
나이스. 오케이.
이게 바로 위도우.
한 타임 오겠는데? 얘네도 트레 나왔다.
재워볼게. 재워볼게.
누 뭐야, 쟤? 뺄게요?
오케이.
그래 잡았고. 자, 리주 잡았고.
힐 한 대만요.
나이스.
보다, 보다.
오케이.
뽕 받은 라인 잡기 어렵지 않아요.
나이스.
어, 딜러들이 일 인분을 해주네. 자,
딱 가는 중.
할만하네.
아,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저 딜 은이에요 지금.
아, 진짜로?
네.
아,
문제 있어요 지금.
아니었구나.
여기는 맥크리 같다.
아니었구나. 일 인분 하는 줄 알았는데. 잘못 봤네, 내가.
쟤네 둘 다 일 인분 했었으면 진짜 딜 은이 될 수가 없어요.
음.
<laughs>
<laughs> 그거 인정 진짜.
<laughs>
인정.
특히
아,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어? <laughs>
너무 너무
위도는 좀 하는 것 같은데 블리스는 진짜 하는 거 하나도 없던데.
존나.
그, 와, 그 와중에 맥크리 황금무기 소름 돋았다. 와.
Let's go, let's go.
파.
파라, 파라, 파라 떴다.
방벽 좋아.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시프트.
와.
야, 다 뛰었어.
오, 뭐야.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나이스. 좀 먹을게요.
거점 먹는 판단 나이스.
파라를 왜 하지? 위도우가 있는데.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라인, 라인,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오, 나이스.
<laughs> 뭐야.
<laughs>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게 클래스야, 이게.
지렸다, 진짜. 아, 위도우 잘한다.
윈스턴 떴다. 윈스턴 벌레 퇴치 스프레이 떴다. 큰일 났다.
아, 이거 미쳤는데, 이 게임?
아, 미도 핵 아니야, 이거?
네, 핵, 핵이었으면 약간 얘기 나왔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니.
아야.
어, 윈스턴 떴다, 쟤네.
어, 아픈데?
도현, 도, 야, 성재야, 성재야 가. 성재야 붙어. 성재야 붙어봐.
오, 좆됐다.
어.
아, 뭐 하는 거야, 누가.
오, 진짜 미쳤어, 이거. 나 왜.
뽕 대 뽕이다.
루시오 일로와.
근데 뒤에 겐지랑 윈스턴이 있거든요?
아, 나 비탈치 줄라 그랬는데, 뽕. 아, 갑자기 튀어나왔네.
어떤 새끼야 진짜 튀어나온 새끼.
원시, 원시, 마키, 마키, 마키.
겐지 컷! 벌레 퇴치 컷!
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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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키. 파라가 너무 못하는데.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파라 내려왔다, 파라 내려왔다. 어, 컷!
루따기, 루따기, 왼쪽에 루따기. 라인, 라라라라 라인.
라인 컷!
왼쪽에 루따기. 저까지 잡자. 가둬놓고 패, 가둬놓고 패, 그렇지.
상대 윈스턴은 벌레 퇴치 스프레이가 아니야, 벌레인데 제가.
오, 튀어나왔다. 입에 손보라 나왔어.
파라필, 파라필, 파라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라 잡는 레킹볼 미쳤고.
뭐다, 뭐다, 왜냐.
어, 우리 거점, 거점, 거점.
걷자, 걷자, 걷자.
<laughs> 위도가.
위도가 해줬어.
오지마!
뭐다, 뭐다.
오지마!
오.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친구들.
와우. 야,
오.
굉장히 침착하네.
미쳤다.
굉장히 침착하네.
와.
미쳤다, 진짜.
어, 저 정도면 저 정도 저 정도면은.
잘한다.